발품은 제가 팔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발품부동산 티비입니다. 자료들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실내 컷 짧게 어, 맛보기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 앞쪽 거실 앞쪽 보이시죠? 탁 트인 전망을 확인할 수 있고요. 내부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궁금해하실 주방 쪽으로 살짝 한번 가봅니다. 자, 주방도 아주 밝고 좋습니다. 자, 우측으로 햇살도 잘 들어오고 있고요. 어, 아주 환합니다. 자, 그러면 아궁이 쪽으로 한번 나가보겠습니다. 아궁이 오른쪽에 보세요. 깔끔하죠? 먼지 하나 찾기 어려울 정도로 아궁이 관리 잘 하고 계시고요. 여긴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물이 따뜻한 물을 데우는 온수통이 있고요. 왼쪽에는 장작들이 이렇게 쌓여 있습니다. 이쪽에 또 화덕이 하나 따로 있고요. 자, 요거는 현장 영상에서 좀 더 확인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좀 체크를 해볼게요. 자, 오늘 주택이 있는 단지 형태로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쭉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뒤편은 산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는 국유림입니다. 사유지 아니에요. 조금 더 편안하게 이용하실 수 있, 있겠고요. 자, 그러면 가까이서 좀 체크하겠습니다. 오늘 주택 보시면 어, 여기가 일 단, 그리고 여기가 이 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단차가 좀 있고요. 자, 여기 밑에 아래쪽은 제가 좀 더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텃밭입니다. 그리고 여기 어, 현관이 있고요. 어, 주변의 주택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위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할까요? 어, 뒤편에서 보겠습니다. 오늘 주택 앞쪽 이렇게 파노라마 전망이 쫙 펼쳐집니다. 시원한 전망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다음 컷은 이제 본격적으로 위에서 좀 체크할게요. 어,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쪽에 일 단인데요. 이쪽에가 약 칠십오 평 정도의 텃밭 이렇게 가꾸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려오실 수 있고요. 어, 옆에 보시면 이렇게 렉산으로 시공을 많이 해놨죠. 우리도 여기다가 렉산 시공해서 눈비 이렇게 가림막으로 설치하시면 더욱 활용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잔디마당 이쪽에 있고요. 자, 다음 컷은 왼쪽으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가게 되면 어, 만나실 수 있는 곳이 이제 이쪽이 주차 공간입니다. 주차 공간 주차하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 왼쪽으로 좀 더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어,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이 이제 아궁이가 있고요. 굴뚝 보이시죠? 이쪽에 굴뚝, 아궁이 굴뚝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창고입니다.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이 창고 공간도 아주 쾌적하게 관리를 잘 해두고 계십니다. 반대편인데요. 자, 이쪽에 들어가는 출입구 이쪽에도 있고 이쪽에도 당연히 들어가는 입구가 있고요. 자, 이쪽은 수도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어, 뭐 깔끔하게 조성 잘 돼 있으니까요. 자, 상공에서 본 경계 체크하겠습니다. 빨간색 안쪽이 오늘 주택의 경계가 되겠고요. 거실 주창 기준으로 이쪽이 서북향입니다. 어, 앞쪽 전망을 위해서 이렇게 자리 잡은 거니까 조금 이해를 해주시고요. 이쪽이 서향입니다. 서향이고 이쪽이 동향, 그리고 이쪽이 남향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좀 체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의 현장입니다. 이미 앞선 항공 영상과 전체적인 현황들로 오늘 주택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지금 제가 와 있는 이곳 아, 강원도 횡성입니다. 강원도 횡성인데요. 뭐 눈들이 아주 설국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주택은요, 여러 가지를 좀 감안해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눈이 없다 생각을 하시고요. 또 남쪽에 계신 분들, 눈 많이 못 보신 분들은 또 눈 보시면서 또 한번 아, 또 힐링도 하시고요. 자, 천천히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가 차량이 들어가는 입구 쪽이 되겠습니다. 포장이 다 돼 있고요. 자, 요렇게 보시면 예, 차량 진입하시는데 전혀 진입하는데 문제 없습니다. 자, 앞쪽 멀리까지 탁 트인 전망이 좋고요. 자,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는 이 주택입니다. 아, 지금 이쪽은 지금 눈이 살짝 있지만요, 어, 건너편 쪽에는 눈이 없습니다. <laughs> 눈을 진짜 마음껏 오늘 볼 수 있네요. 자, 보겠습니다. 이쪽에는 어, 보일러실과 뒤쪽에 어, 아궁이가 있는 쪽입니다. 자, 이쪽 앞으로 내려오시게 되면 여기는 데크가 있습니다. 이쪽 데크 쪽으로 올라가시면 좀 더 앞쪽 전망을 어, 많이 보실 수가 있고요. 자, 여기는 눈이 좀 쌓여 있습니다만 여기는 이제 화단입니다. 이, 그 화려한 꽃들이 피는 곳이 되겠고요. 밑에 바로 아래쪽에 아, 이쪽으로 오시, 어, 한번 가볼까요?
아, 물론 이쪽은 잔디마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잔디마당이 있고요. 아래쪽에 텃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래쪽이 일 단, 주택 있는 곳이 이 단, 이렇게 구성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내려가게 되면 아, 지금 돌계단이 있는데요. 지금, 어, 살짝 보이진 않습니다만 내려가면 됩니다. 내려가시면 꽤 넓어요. 그죠? 자, 이쪽에는 뭐 옥수수라든가 또, 어, 김장철에 배추, 무 뭐 이런 것들도 다 수확을 해서 직접 재배를 해서 수확하신다고 해요. 어, 뭐 고구마 이런 것들도 되고요. 좋습니다. 자, 옆으로 쭉 이동을 해볼게요. 어, 바로 이 옆에 집들하고 이렇게 해서 전원주택 단지 형태로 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볼까요? 아, 좋습니다. 편안하고요. 햇살도 너무 좋은데요, 오늘? 예. 자, 그리고 이쪽에 데크 쪽은 제가 잠시 후에 한 바퀴 돌아와서 좀 설명을 좀 드리고요. 자, 옆으로 좀 이동을 할게요. 자, 옆집과의 경계는 이렇게 목책으로 나무로 된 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올라오면 어, 야외 수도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수도는 광역 상수도 이용을 합니다. 여기 야외 수도가 하나 있고요. 음, 만일에 이쪽에 오시면 지금 여기 이제 살짝 보강 작업은 해드릴 거니까 요건 지금 그렇게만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자, 그리고 빨간색 벽돌로 벽체 외관은 다 되어 있습니다. 지붕은 이제 아스팔트 싱글로 되어 있고요. 자, 옆쪽입니다. 어, 이쪽은 다용도실과 연결되는 문입니다. 다용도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볼게요. 자, 이쪽으로 오시면 옆쪽에, 여기 뒤쪽이죠. 자, 뒤쪽에 어, 지금 석축 쌓여 있는 곳, 돌이 있는 곳은 위쪽 땅이고요. 끝나는 끝자락, 아, 그러니까 지붕 끝자락부터가 왼쪽, 우리 쪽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물이 똑똑똑 녹고 있고요. 자, 이런 것들 물은 뭐 나중에 다 치워질 거니까 그렇게 보시고요. 자, 이쪽이 창고입니다. 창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죠. 오, 네. 널찍하니 잘 만들어 두셨네요. 어, 밑에 평상처럼 수납하실 수 있도록 만들어 두셨고요. 자, 선반이나 이런 것들 조금 더 설치를 하시면, 어, 수납은 훨씬 더 많이 가능해 보입니다. 자, 이쪽으로 좀 볼까요? 네, 요렇게 보니까 훨씬 더 넓어 보이긴 하네요. 그죠? 자, 그리고 밑에 음, 포장이 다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등이 있죠? 등이 있으니까 사용하실 때, 어, 뭐 어둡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옆으로 또 이동을 합니다. 어, 여기는 이제 아궁이가 하나 있습니다. 안쪽에 그 방 하나가 아궁이 방이 하나 있습니다. 이쪽에 불을 장작을 넣어서 따끈따끈하게 예, 그렇게 해서 찜질방처럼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바로 옆에가 굴뚝이 있죠? 여기가 아궁이가 이제 굴뚝을 연기를 이쪽 쭉 빼내는 거죠. 위로 쭉 빠져나가게 되고요.
어, 지금 여기 있는 곳, 이쪽 아궁이가 있는 쪽은 이제 연기가 나오거나 하게 되면 밖으로 나가야 되니까 막아두시질 않았어요. 옆에 창고는 확실하게 막아두었습니다. 자, 이것도 아주 뭐 미리 다 배려를 해 놓으신 걸로 보이고요. 자, 이쪽에도 아궁이가 또 있습니다. 이쪽에는 뭐 또 끓이실 때도 사용해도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요, 이제 그 고기 구워 드실 때 하시려고 이렇게 처음에 시작을 하셨다고 하는데, 요거 이제 들어오시면 그렇게 한번 이용을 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아궁이 위에 여기 지금 솥이 하나 올라와 있죠? 여기 따뜻한 물을 데워서 또 쓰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장작을 좀 보죠. 음, 아, 지금 참나무들이 좀 보이네요. 여기 뒤편이 이제 국유림이다 보니까 산에서 이제 죽은 나무들, 이런 것들은 이제 가져다가 이렇게 장작을 패서 쓰시기도 하고요. 요즘 장작들 다 이제 인터넷으로 구매를 해서 사용들 많이 하시죠? 네, 그렇게 하셔도 되고요. 자, 그 다음 이쪽 부분은 예, 화단처럼 예, 이렇게 만들어 두셨습니다. 요것도 나중에 어, 좀 눈이 좀 없을 때 왔으면 좋았을 텐데, 그죠? 예, 그렇게 할 때 감안을 하십시오. 자, 그리고 이쪽에 보일러실이 있습니다. 기름 보일러고요. 아, 기름 보일러 난방을 합니다. 괜찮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아, 주차는 뭐 세대 이상 충분히 주차 가능하니까 그 감안을 해 주십시오. 어, 일단 뭐 조금 어, 눈이 있어서 어, 외관을 전체적으로 다 한눈에 들어오는 걸 조금 아쉽긴 합니다만 감안해 주세요. 뭐 우리나라에 눈 안 오는 곳 거의 없지 않습니까? 남쪽 나라 빼고는. 자, 눈들은 그렇게 감안을 해 주시고요. 자, 데크를 보겠습니다. 어, 데크 관리 상태 괜찮습니다. 어, 아주 광폭으로 어, 돼 있고요. 어, 폭은 한 이 미터 이상 충분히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테이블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다가 어닝이나 이런 거 하나 또 설치하시면 앞쪽에 공간 쭉 앞쪽 전망 보시면서 사용하실 수도 있겠습니다. 아, 오늘 날씨 정말 좋은데요. 네. 자, 이제 뭐 계절의 변화가 조금 있으면 좀 느껴질 때가 돼 가는 것 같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시면 또 이쁜 집 이 상태를 또 보실 수도 있으니까 그거 감안해서 오늘 주택을 좀 봐주세요. 자, 이쪽이 현관인데요. 저 현관 쪽 들어가서 잠시 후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제 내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쪽이고요. 어, 현관 쪽 위에도 이렇게, 어, 약간은 이제 그 비나 눈 들이치지 않도록 빼놨습니다. 자, 안쪽으로 들어가 볼 텐데 현관도 아주 아우 튼튼하고 좋네요. 자, 들어갑니다.
왼쪽, 아래쪽 모두 타일로 되어 있고요. 오른쪽은 신발장이 있습니다. 아, 위에는 이제 목재로 천장 쪽은 마무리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 들어갈게요. 어, 전실이 넓고 좋네요. 어, 중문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요. 자, 통과를 합니다. 여기서 위치를 좀 짚어보도록 하죠. 먼저 왼쪽입니다. 왼쪽에 방이 있습니다. 안방이에요. 안방이 있고, 어, 그리고 어, 욕실이 하나 안쪽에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쪽에 바로 앞에 욕실이, 아, 방이 하나 또 있습니다. 찜질방이죠. 황토 아궁이 찜질방. 자, 그리고 그 바로 옆에 욕실이 하나 따로 있고요. 그 다음 이 층으로 올라가는, 아, 다락이죠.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그 옆에 다용도실, 욕, 어, 그 다음에 주방, 거실 이렇습니다. 정리를 좀 해드리면 방은 총, 어, 두 개예요. 욕실도 두 개고요. 그리고 다락방이 하나 더 있습니다. 수납공간, 그리고 다용도실, 주방, 거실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좀 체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바로 거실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거실 쪽입니다. 와, 네, 역시 전망이죠. 오늘 주택은 일단 전망입니다. 어, 방향은 남향은 아닙니다만 거실 주창 기준으로는 앞쪽 전망이 완전히 튀어 있습니다. 자, 체크를 할게요. 자, 거실. 어, 천정을 보죠. 지붕 모양으로 되어 있고요. 어, 질석처럼 보이는 벽지, 에, 실크 벽지처럼 아주 특수한 벽지가 일단 자리를 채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둥 형태로 쭉 되어 있고요. 가운데 큰 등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은 티비 월입니다. 티비 월, 어, 아주 큼지막합니다. 밑에 컴퓨터 책상하고 뭐 이런 것들도 다 들어와 있고요. 자, 그 다음 왼쪽은 소파월입니다. 소파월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어, 소파월도 거의 사 인용으로 준비가 됩니다. 자, 그리고 창호는요, 어, 대동 엘로이 샤시, 대동 샤시가 되겠습니다. 이중창이고요. 네, 꽤 두껍게 잘 되어 있습니다. 이중창으로 되어 있고요. 자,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어, 좌우 폭도 꽤 넓고 좋습니다. 예, 그리고 밑에 바닥은 장판입니다. 장판으로 해서 열 전도 좋게 이렇게 시공을 해놨고요. 전체적으로 약간은 그, 아, 베이지 컬러 형태로 해서 밝게 뽑아놨습니다. 티비월 뒤쪽은, 어, 타일로 지금 마무리가 돼 있어요. 예. 자, 약간은 이제 분리된 형태로 돼 있긴 한데요. 오른쪽으로 가 보겠습니다. 오른쪽으로 오시면, 자, 여기는 주방입니다. 주방. 음, 깔끔해요. 어, 투톤으로 되어 있습니다. 상부장도, 어, 많고요. 아래쪽은 약간 짙은, 아, 이게 뭐, 뭐랄까요? 그린 컬러? 약간 그린 컬러도 보이기도 하고요. 좌우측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햇살, 환기 이런 것들은 뭐 걱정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왼쪽은 이쪽이 이제 남쪽 방향인데요. 햇살 잘 들어옵니다. 주방 쪽으로 해서. 네, 이것도 어, 좀 참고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엘피지 가스 레인지 취사를 합니다.
어, 기역자 형태로 되어 있어서 동선은 아주 좋습니다. 어, 자, 그리고 이쪽으로 이렇게 보시죠. 음, 네. 어, 전체적인 면적에 비해서 주방이 그렇게 큰 건 아니에요. 하지만 뭐 딱 두세 분 이렇게 거주하시기는 뭐 충분해 보입니다. 어, 그리고 옆에 지금 그 벽체에 선반, 수납이 할 수 있는 선반 같은 게 좀 있죠. 얘가 있으니까 훨씬 더, 어, 이제 좀 넓어 보이는 효과는 있습니다. 요것도 잘 해 놓으셨네요. 자, 그 다음 냉장고 자리를 좀 볼까요? 냉장고 지금 보이시는 것만 해도 세 대입니다. 그죠? 냉장고는 이쪽에 두 대, 안쪽에 다용도실 쪽으로 해서 총 세 대가 준비가 됩니다. 자리는 충분해요. 다용도실 들어오게 되면 어, 이쪽에 세탁실이 있어요. 세탁실이 있고, 어, 선반이 또 있습니다. 네, 이쪽에 선반이 있군요. 바깥쪽에도 선반 설치하시면 뭐 짐이 많으신 분들은 바깥쪽에 창고 쪽에다가 넣어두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바깥쪽으로 연결이 되는 것입니다. 수도가 쪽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하나 더 있는 거예요. 자, 이렇게 됐죠. 자, 그 다음 이쪽으로 가볼까요? 욕실을 좀 볼까요? 자, 여기가 안방, 아, 가족 욕실입니다. 가족 욕실인데 샤워 부스부터 해서 안쪽으로, 예, 어, 세면대하고 다 있습니다. 분리가 다 돼 있고요. 어, 바닥에 난방은 어, 다 들어옵니다. 이쪽도, 그리고 안쪽에 있는 안방에 있는 것도 해서 난방들은 다 들어오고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가볼까요? 자, 이쪽에 어, 황토방이 하나 있죠? 자, 황토방까지 일단 좀 설명 좀 드릴게요. 아궁이 보셨죠? 아궁이에서 여기 난방하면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어, 밑에 지금 바닥을 보시죠? 여기는 어, 이게 황토석이라고 하네요. 이게 자연석이라고 하는데요. 이게 막 수입산으로 어, 알고 계십니다. 그래서 어, 아무래도 이제 열 전도나 또 몸에 좋은 이런 것들을 생각해서 아마 이런 걸로 자재를 직접 구매를 하셔 설치를 하셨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어, 하부에는 이제 나무 목재를 둘러놨고요. 위쪽은 황토로 또 이렇게 미장을 해놨습니다. 자, 위쪽도 보시죠. 아, 나무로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이쪽 방에는 큰 장은 없습니다만 시스템 행거나 이런 것들 설치를 좀 해 놓으시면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수납하시기도 수월할 것 같습니다. 안쪽에서 살짝 볼까요? 어, 여기 따끈따끈하네요. <laughs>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오, 좋은데요? 따끈따끈. <laughs> 자, 이번엔 이제 오른쪽 방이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안방 쪽이 되겠는데요. 자, 여기는 제가 잠시 후에 안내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이번엔 안방 쪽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면 어, 네, 옷장이 있고요. 옷장이 어, 컬러가 이게 딱 맞네요. 우연의 일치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 전체적인 몰딩이나 이런 타입들과 잘 어울리는 컬러를 준비를 해 놓으셨습니다. 자, 여기 짐들이 좀 보이실 텐데요. 이 짐들은 아마 여기 여러분들께서 집을 보러 오시는 시점에는 이 물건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어, 이사를 이제 가시기 때문에 이 짐들은 아마 없을 수도 있으니까 없다 생각하시고 짐을 좀 봐주시면 좋겠어요. 음, 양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 이 방에서도 전망, 환기 이런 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고요. 자, 이렇게 볼까요? 어, 지금 여기 옷장이 들어왔는데도 공간이 꽤 남습니다. 어, 역시 안방이죠. 황토방과 이 방 총 두 개의 방입니다. 자, 짐들은 이삿짐을 위해서 지금 싸두신 상황이니까 없다 생각하시고 봐주시고요. 자, 안방에 있는 욕실 하나 더 보겠습니다. 어, 네. 안방 욕실치고는 꽤 넓네요. 역시 바닥 난방은 들어오고요. 깔끔하게 사용을 잘 하고 계십니다. 자, 요렇게 왔고요. 자, 그러면 이제, 어, 다락 공간을 마지막으로 좀 보여드려야겠네요. 자, 다락 공간입니다. 자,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쪽, 어, 손잡이도 있고요. 왼쪽에는 또 이렇게 목재로 되어 있는데, 공간 자체는 보시면, 음, 지금 계단은 몰바우로 되어 있긴 해요. 어, 경사가 조금 있습니다. 예, 그래서 옆에 손잡이를 두신 걸로 보이고요. 뭐 오르락 내리락 하시는 데는 큰 불편함은 없고요. 여기는 좀 손자 손녀분들 오시면 좋아하실 것 같긴 한데, 자, 오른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다락방입니다. 어, 경사도도 좀 있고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만일에 짐이 없다라고 생각하면 뭐 손자 손녀분들 오시면 자기 방 하겠다고 할 만한 그런 정도 수준입니다. 여기 수납 공간으로 꽉 채우셔도 될긴 할 것 같아요. 자, 여기 난방은 들어오진 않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 공간들 이쪽에도 수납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될 만합니다. 아, 물론 예, 어린 친구들은 이런 좁은 데를 좋아하니까 그렇게 사용하셔도 되겠고요. 자, 오른쪽에도 창이 하나 있습니다. 예, 햇살, 어, 뭐 이런 거 다 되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도 창이 있죠. 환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겠습니다. 자, 불도 들어오고요. 다 잘 돼 있죠. 자, 내려가서 이제 마무리를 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려오는데 크게 불편함 없어요. 예.
자, 됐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죠. 여기서 마무리 짓게요. 어, 오늘 소개를 해드렸던 이곳은 강원도 횡성입니다. 횡성하면 뭐 잘, 잘 아시겠죠? 한우, 뭐 찐빵, 그리고 또 전원주택에 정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이제 그런 곳이기도 합니다. 어, 서울에서도 가깝고 이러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곳이 바로 횡성이라고 할 수 있죠. 자, 오늘 저, 어, 주택은요, 어, 단지 형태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또 앞쪽으로 시원한 전망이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어, 햇살도 잘 들어와요. 예, 어, 잘 들어오고요. 그럼 내부나 이런 것들은 짜임새 있게 잘 되어 있습니다. 어, 건령은 오래되지 않았기 때문에 관리 상태도 괜찮고요. 자, 주변의 생활권들, 그 다음에 도로망 이런 것들 아주 잘 갖춰져 있습니다. 충분히 검토를 해보시고 문의 주시면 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십시오. 어, 주택, 펜션, 카페 열심히 또 발품 팔아서 이쁘게 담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주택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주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